오늘 말씀을 보면 욥은 정말 괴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토로합니다. 아예 작정을 하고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있는 거 다 털어놓겠습니다. 1절이 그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면 속에 있는 것을 토해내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꼭 좋은 것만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힘든 감정들, 어려운 생각들, 이런 것도 토해내는 게 필요합니다. 코로나가 시작할 무렵이었는지 전인지 정확히 기억나지 않은데, 우리 충현 가족 중에 멀리서 교회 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셨습니다. 당시에도 제가 그때 주님 품에 가셨을 때 86세로 기억을 하는데, 평택 안성 지역에서 이제 교회를 오시는데 편도 3시간에서 3시간 반 그렇게 오시는 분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주님 품에 가셔가지고 유품들 몇 가지 이렇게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 교구 담당하는 목사님이 저에게 알려주셔서 알게 된 사실인데, 이분이 이런 신앙을 갖기까지는 이제 몸의 어떤 그 병이 치유되는 경험을 하셨던 그런 이력이 있으셨습니다. 근데 사람의 병이 치유될 때 보면요, 비슷한 점들이 있어요. 속에 있는 것들이 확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토해내는 이런 그 이미지, 그러니까 꼭 뭐 체한 거를 토한다는 이런 그 육신적인 병리적인 현상이 아니라 내 속에 이렇게 엉켜져 있는, 그래서 나를 짓누르는 것 같은 것들이 이 밖으로 터져 나올 때, 그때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욥은 굉장히 괴로웠던 것 같아요. 너무 괴로워서 이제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고 불평을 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런 구간이 있으셨습니까? 없으셨습니까? 글쎄, 제가 잘 통계를 안 내봐서 모르겠는데 그냥 느낌의 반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내 인생에 욥과 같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나는 없었습니다. 매우 짧게 있었을 수도 있겠죠. 어떤 분들은 제법 길게 있을 수 있고, 또 우리 중에 누구는 바로 지금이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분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
욥은 자신에게 이런 고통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따져 묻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는 아무리 괴로웠어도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에 대한 의심은 욥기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무관심하시고 자기 인생을 전혀 돌보지도 않는다는 생각도 안 했습니다. 욥은 그 두 가지 면에 있어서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그 하나님이 이런 고통을 허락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따져 묻고 싶었습니다. 제 표현으로 하면, 주님, 왜 이렇게 나를 박대하십니까? 나도 좀 예뻐해 주시면 안 됩니까? 나도 아무개 김 집사처럼 주님이 좀 줄 때 주고 아낄 때 아껴주고 좀 행운도 주시고 그러면 안 되겠습니까? 나에게는 왜 이렇게 박절하신 겁니까? 이것이 욥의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3절 성경 펴놓고 계신 분들은 3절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3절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의 손으로 지으신 건 자기 자신이고요. 욥을 왜 학대하시며 욥을 왜 멸시하시며 악인의 꾀가 나에게 찾아들어서 나를 어렵게 하는 일을 왜 허락하십니까? 욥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를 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이런 욥을 보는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잠시 욥이 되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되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런 욥을 보시는 하나님, 분노하셨을까요? 아니면 그의 마음을 보듬어 주고 싶으셨을까요? 요나의 경우에는 요나가 요나서 4장에 가면 니느웨가 자기가 회개시켜 놓고 회개해서 살아나는 걸 보고 되게 삐졌잖아요. 알고 계시죠? 그때 하나님이 요나를 다루시는 법을 보면 꼭 요나의 수준으로 다루십니다. 요나야, 너 참 그런 뾰족한 마음 갖고 있는 게 일면 귀엽구나 하면서 요나를 이렇게 깨우쳐 주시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욥은 이런 하나님이 자신에게 계속 묵묵부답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게 욥에게 어려움이었습니다. 요나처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좀 깨우쳐 주시고 뭐 일면 혼돈해 주시고 그러면 정신이 바짝 들 터인데, 욥의 어려움은 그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고 분명히 나를 돌보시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까탈도 부려보고 화도 내보고 하나님 앞에 따져 물어도 보는데 하나님은 계속 묵묵부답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욥에게는 어쩌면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 시간이 그에게 큰 어려움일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바로 바로 응답을 받으십니까? 응답이 더디십니까? 나는 응답이라는 걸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으십니까? 나도 남들처럼 응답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여러분 있으십니까? 아니 뭐 조지 뮬러라는 사람은 뭐 몇천 번, 몇만 번 응답을 받았다는데 이건 나는 뭔 거야, 이런 분 혹시 계십니까? 제 경험에는요, 어떤 건요 하나님이 빨리 응답하셔요. 근데 어떤 건 정말 묵묵부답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인생에 참 중요한 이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세 번 있었는데, 이 한 번은 신학교를 갈까 안 갈까 하는 문제를 놓고 결정을 했고, 기도할 때였고요. 두 번째는 교수를 하려고 다 준비한 다음에 목회에 초청을 받고 이제 교회 담임 목회를 할 건가 이걸 결정할 때가 있었고요. 세 번째는 이민 목회 잘하고 있는데 충현교회에서 오라 그래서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였습니다. 세 번이었습니다. 근데 이 세 번 다 하나님 앞에 3일 기도하겠다고 작정을 했습니다. 3일 딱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 사이에 답을 주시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첫 번째 기도는 둘째 날 응답을 받고, 두 번째 기도도 둘째 날 응답을 받고, 세 번째 기도는 첫날 시작하자마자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빨리 간섭하시고 개입하셔서 알려주실 때도 있지만 적지 않은 경우 묵묵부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이 묵묵부답하던 이 시기에 욥이 경험했던 큰 고통은요, 자녀 다 잃고 재산 다 잃고 건강 다 잃고, 이 과정에 외적인 손실과 손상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욥이 정말 괴로웠던 게 뭐냐면 자존심이 뭉개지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자존심을 뭉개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자존심 뭉개져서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좀 내가 뭘 잘못했냐고, 잘못한 거 있으면 빨리 정확히 알려달라고 그렇게 외치는데도 하나님이 계속 그 자존심을 뭉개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을 다시 읽어보시면 포인트가 그거예요. 6절, 8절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 그런 과정 속에서 욥을 하나님이 다 들추어내시는 거예요. 자존심이 뭉개진다는 건 뭐냐면 들춰내는 겁니다.
자기의 어떤 이 정도는 다 감추어지고 지나가는데 옆 사람 보면 요 정도는 그냥 다 덮어지고 가는데 하나님이 유독 나의 자존심만은 막 들춰내면서 그대로 여지없이 박살을 내버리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욥이 이 항변을 하고 있는 것이죠. 9절과 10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9절과 10절. 자, 9절과 10절. 9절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 몸을 지으시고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큰 대단한 창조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님이 힘을 모아주셨는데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 보내려 하시나이까. 6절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시나이까. 그 들추심에 견딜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욥이 곳곳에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들추어서 자존심이 뭉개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버티고 있는 한 인간의 알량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28장 16절 말씀 제가 그냥 읽어드릴 테니까 귀담아 들으시고 친숙한 말씀이에요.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이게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에요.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주춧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라. 시온의 한 돌, 이게 이제 모퉁이 돌, 예수님을 말하는 그 돌인데 이 돌을 시온에 다 둬서 견고하게 했는데 그 견고한 돌 위에 붙여 있는 사람, 그 견고한 돌을 붙들고 있는 믿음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지 않는다고요? 다급해지지 않는다요. 신약 성경에서 이 구절을 베드로와 바울이 인용을 합니다. 인용을 할 때 다급해지지 않는다는 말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바꾸어서 설명을 합니다. 다급해지지 아니한다는 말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들추어 내시기로 작정하시고 들추어내면 그 빛 앞에 견딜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앞에, 정말 하나님 앞에 붙어있는 사람 앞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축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견고한 주춧돌 위에 단단히 붙어있는 그런 믿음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부끄러움으로부터 이기는 힘이 된다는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욥이 고통당하면서 두 가지 고통을 당했습니다.
두 가지 고통 중에 정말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싶은 그런 그 욕구들이 일어나면서 자존심이 뭉개지는 가운데 그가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욥의 상태를 보게 되면요, 80% 고난이에요. 육체적, 정신적, 감정적, 자존심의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도 여전히 은혜가 있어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자, 한번 같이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 혼돈과 어려움과 고난 중에 여전히 자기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있음을 욥이 알고 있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자, 여기 11절 보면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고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이거 어디 기억나는 장면 없으세요? 피부, 살, 뼈, 힘줄, 마른 뼈 골짜기에 에스겔서 37장 마른 뼈 골짜기에 마른 뼈에게 생기를 주실 때 이랬잖아요. 생기야 들어가라 그러니까 뼈다고밖에 없었는데 거기에 뭐가 붙어요? 힘줄이 붙고 살이 붙고 가죽이 덮이고, 가죽이 피부죠. 그래서 살아나잖아요. 생기야 들어가라 하니까 살아나잖아요. 살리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전히 욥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욥이 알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2절 마음속에 좀 담아두고 오늘 기도 가운데 이 말씀을 한번 여러분 새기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아멘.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욥은 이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찾고자 하시면 그 앞에 설 자가 없습니다. 누가 그의 영광 앞에 서리요? 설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긍휼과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대해주시면 누구나 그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욥의 고난은 80, 90%가 자기의 잘못이, 자기의 그 어떤 특별한 죄라기보다는 인생의 잘못이, 그리고 깊숙한 곳 가운데 있는까지 있는 인간의 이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이 드러내시면서 경험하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고통을 어떻게 이기고 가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쉽게 이기고 하는 겁니다. 이 고통이 없는 게 아니라 쉽게 이기고 하는 겁니다. 어떠한 동작에 익숙해질 때, 뭐 피아노를 친다든가 아니면 자신의 전문이 어떤 손 기술이라든가 여러 가지 동작을 할 때 처음에 그 동작을 익히려면요, 하나하나 배워야 됩니다. 근데 그 동작에 참 익숙해지면요, 이 모든 과정이 그냥 한꺼번에 돼버립니다.
이해가 되실래나요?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인간이 처음에는 하나하나 배워야 돼요. 근데 그게 다 익혀지면요, 그 하나하나 동작을 안 거치고도 한꺼번에 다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런 겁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그런 겁니다. 욥의 고난의 모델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고난은 이런 욥처럼 단계 단계를 걸치지 아니하고도 11절 12절에서 얘기했던 주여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니, 그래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 영을 지키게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욥이, 그런 욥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바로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고 정말 예수님의 긍휼을 입었을 때 자기 자신 돌아봐야 돼요. 욥처럼 돌아봐야 됩니다. 다만 욥과 같이 어려운 과정을 겪지 아니하고 돌아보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적절한 때 주님 앞으로 다시 나올 수 있는 은혜와 긍휼을 주신 겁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내 안에 있는 어떤 본성의 잘못들이 있는지 하나님이 비추시면 쉽게 망가지고 쉽게 무너지고 쉽게 아무것도 아니가 될 그 자존심 때문에 그냥 그걸 붙들고 또 우리가 허망한 삶을 살고 있다면 이것도 우리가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이겨야 될, 건너가야 될, 성장해야 될 부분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혹 오늘 고통 가운데 있다면, 어떤 특별한 고통 가운데 있다면 오늘도 욥에 주신 말씀처럼 여러분에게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잘 보살펴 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건실하게 지켜진 축복이 오늘 이 아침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